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논어 톡 공자의 10분 지혜에 참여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혜롭고 유쾌하게 짧고 굵게 공자의 말 한마디로 여러분의 하루를 채워드립니다. 지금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집에서, 지하철에서, 혹시 사무실에서 몰래, 차 안에서? 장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지금 공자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죠. 오늘의 주제는 뭐다? 바로 공자의 어진 사람과 지혜로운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저와 함께 이인편 2장 속으로 가보시죠. 이인편 2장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공자가 말했다. 어질지 못한 사람은 가난하고 절제된 상태를 오래 견디지 못하며 안락함도 오래 누릴 수 없다. 어진 사람은 어질게 처신하는 것을 편안하게 여기고 지혜로운 사람은 인을 절제하는 것이 자신에게 이롭다고 여긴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진 마음이 없는 사람은 가난하거나 절제된 상황에서 오래 견디지 못합니다. 조금만 어려워도 왜 나만 이래 하면서 세상 탓, 조상 탓, 운명 탓 다 하다가 결국 포기하거나 삐뚤어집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이 잘 살고 편안한 상황이 되면 또 망가져요. 이 정도면 좀 써도 되지 하면서 흥청망청 쓰다가 결국 바닥에 내려앉게 되죠. 결국 어진 사람이 없는 사람은, 어진 마음이 없는 사람은 어려워도 흔들리고 잘 돼도 흔들리게 됩니다. 반대로 어진 마음, 어진 사람, 어진 마음 있는 사람은, 그러니까 그 어진 마음이 있고 바른 사람은 착하게 사는 게 습관이죠. 가난하든 부유하든 상황에 관계없이 늘 중심이 잡혀 있고 남을 배려하고 바르게 행동하는 게 편한 겁니다. 억지로 참는 게 아니라 그냥 그게 자기 방식이죠. 그리고 진짜 멋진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 이런 사람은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착하게 사는 게 결국 나한테 이익이네. 착하게 살면 사람이 믿고 따르고 문제가 덜 생기고 결국 자기 삶도 잘 풀린다는 걸 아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도덕이 아니라 삶을 잘 사는 기술이고 전략인 것입니다. 예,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글에 대한 한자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어질지 못한 사람은 가난하고 절제된 상태를 오래 견디지 못하며, 한자로 얘기하면 불인자는 불가이, 불가이라고 하는 건 뭐뭐 할 수 없다. 구처약, 구처약이라고 하는 건 절제된 상황에 처해서 그것을 오래 지속시킬 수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 안락함도 오래 누릴 수 없다. 누가? 어질지 못한 사람, 불인자가. 불인자의 또 하나의 특징이라고 하는 건 불가이, 불가이라고 뭔 말 수 없다. 장처악, 그러니까 안락함에 처해 있어도 안락함을 오래 누릴 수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진 사람은 어질게 처신하는 것을 편안히 여기고, 그 인자, 어진 사람이죠. 인자, 인을 가진 사람은, 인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안인, 인하게 처리하는 거, 어질게 처신하는 것을 편안하게 생각하고, 이런 얘기입니다. 또 지혜로운 사람, 지자는 이인이라, 지혜로운 사람은 인한 것을 실천하는 것이 자기에게 이익이 된다고 여긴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인편 2장에서 중요한 그 키워드를 뽑아보겠습니다. 우선 불인자, 그 다음에 그 인자, 지자라고 하는 세 가지 유형의 인간 유형이 있습니다. 불인자는 뭐뭐를 할 수 없는가 할 것 같으면 구처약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구처약. 그 다음에 또 뭐를 할 수 없느냐 할 것 같으면은 장처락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락함에 처해 있어도 그걸 오래 지속시키지 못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인자는 아닌, 인자라고 하는 사람은 인을 갖다가 인하게 어질게 처신하는 것을 편안하게 여긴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지자라고 하는 사람은 이인이라, 지혜로운 사람은 인을 실천하는 것이 자기에게 이익이 된다라고 여긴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 얘기한 이 말들을 한마디로 요약한다. 한 곳에 딱 요약해서 놓는다 할 것 같으면 세 부류의 인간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뭐 새로운 것은 아니고 앞에서 얘기한 거를 표로 그려놓은 것입니다. 불인자, 인자, 지자, 그 다음에 구처약, 장처락, 안인, 이인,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구인자라고 하는 것은, 불인자라고 하는 것은 구처약과 장처락을 할 수 없고, 인자라고 하는 사람과 지자라고 하는 사람의 차이점은 인자는 안인이고 그 다음에 지자는 이인이다 라고 하는 점에서 차이점이 있다. 뭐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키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키포인트는 이런 것입니다. 오늘의 키포인트, 바로 어진 사람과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가짐과 처신입니다. 어진 사람은 착하게 사는 것을 편안하게 여기고, 지혜로운 사람은 착하게 사는 게 자기에게 이익이 된다라고 하는 걸 아는 사람입니다. 어진 사람은 착하게 사는 게 그냥 자기 스타일인 거죠. 어려워서도 착하게, 어려워도 착하게, 잘 나가도 착하게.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 좀 달라요. 지혜로운 사람은 착하게 사는 게 이득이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계산하죠. 결국 둘 다라고 하는 것은 그 지자와 그 인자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착한 길을 가지만 어진 사람은 편안한 마음으로 걷고, 지혜로운 사람은 지자, 지혜로운 사람은 인생 지도를 펼쳐놓고 착하게 사는 게 이익이라서 그 길을 걷는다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예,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그 마무리. 자, 오늘 공자님께서 주신 인생 꿀팁 정리에 들어갑니다. 어진 마음을 가진 사람, 요즘 말로 하면 마음이 착한 그 필터 깔고 사는 분들이죠. 힘든 일이 있어도 괜찮아, 나 어진 사람이니까 하면서 착한 멘트를 유지합니다. 안 좋은 소식을 들려도 그래도 난 어진 사람이니까 하면서 그냥 웃어 넘겨버리죠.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 여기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어질게 사는 게 결국 내 인생에 득이 된다. 이걸 아는 분들입니다. 그냥 착한 척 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 게임에서 착함 스킬 찍는 고수지요. 말하자면 착함으로 점수 받고 선행으로 경험 쌓고 배려로 동료들 끌어 모으는 전략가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공자님으로부터 배운 것은 착한 척하면 금방 들통나니까 진짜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착함 플러스 그 착함이 내 인생에 얼마나 좋은지 아는 지혜까지 갖춰야 진짜 고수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음 챙기고 지혜 챙기는 멋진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아직까지 구독 버튼 누르지 않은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은 그 이인편 2장 인한 사람과 그 착한 인한 사람과 지혜로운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의 어떤 그 태도나 이런 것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